안녕하세요, 정근근입니다. 저는 지금 두브로브니크에 있고요. 분명히 날씨가 계속 안 좋다고 예보가 나고 천둥번개 친다 그랬는데, 그래서 이제 비 오면 어떡하나 하고 있는데 지금 날씨가, 네, 그래서 저는 이런 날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, 네, 로크룸섬이라는 섬이 있어요. 거기에 갈 거예요. 거기는 이제 배 타고 한 15분 정도면 금방 가는 곳이고, 지금은 이제 10분도 안 남았어요, 배 시간이. 그래서 빨리 가야 됩니다. 네, 배 탔습니다. 시간이 없어서 후다닥 탔어요. 사람이 많고 한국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. 아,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주 좋습니다. 자리가 없어갖고 여기 앉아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흔들려요, 배가. 아, 이제 거의 도착한 것 같아요. 어이쿠. 야, 지금 나오는 사람들도 엄청. <gasps> 와, 물 색깔. 와, 장난 아닌데? 와, 아니 저 뭐야? 저 뭐 이상한 게 있는데요? 저 뭐야? 어? 와, 저런 게 있다고? 여기도 있네. 가까운 애가 있었어요. 가까운 애가. 이거 뭐야 이거? 얘야? 얘야? <laughs> 아니, 얘 펼치고 있는 애도 있네. 와, 이거 되게 좋다 여기. 우와, 이거 막 자기가 뒤로 돌아도 주는데요? 오, 이런 표시가 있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이럴 때는 번역기. 그래서 이 순서대로 가보겠습니다. 3번부터. 아, 근데 여기 진짜 이쁘다. 박쥐? 아, 뭔 소리야? 가짜 박쥐겠지? 진짜라고? 여기 박쥐가 있는데, 오, 많습니다. 엄청 평화로운 곳인 것 같아요, 여기는. 여기 과일도 있고. 오, 뭔 소리. 아, 저 공작이 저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데, 쟤 날 수도 있나? 여긴 뭐지? 아, 여기 의자. 아, 여기 왕좌의 게임 촬영지인가 보네. 아, 네, 왕좌의 게임 촬영지인 것 같아요. 아, 앉아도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니까 앉네. 하나 찍어달라 해야겠다. 찍어달라 했긴 했는데. <laughs> 아니, 저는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새들이 그냥 여기 앞에 있어요. 저 공작들이. 아니, 날라올까봐 무섭긴 한데 아까 얘네가 그 소리 지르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라갖고. 얘야. 호이! 꼼짝도 안 하는구만. 엄청 많습니다 여기. 아, 진짜 예쁘다. 네, 크로아티아 굉장히 매력이 넘치는 도시입니다. 지금 제가 사실 바다 수영 때문에 두브로브니크를 왔긴 했는데 지금 날씨도 안 좋고 추워갖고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심술이 나 있는 상태였어요. 근데 여기 섬 오고 나서 살짝 치유가 된 느낌? 근데 섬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커서 길을 모르겠어요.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? 아, 진짜 무슨 정글 같아요, 정글. 아, 선인장. 아, 지도다. 봐봐, 내가 지금 이거겠지? 6번, 16번. 일단 6번, 16번. 6번, 16번. <laughs> 아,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큰데요, 섬이? 갈 수 있나? 사실 봐도 잘 모르겠어서 여기 아니면은 저 반대로 가는데 저는 여기 사람이 가니까 일로 가겠습니다. 표지판이다. 12, 13, 15? 난 6번이랑 16번을 가고 싶은데 왜 내가 가고 싶은 데는 없지? 큰일 났어요. 힘들어. 힘들고 배고픕니다. 아, 이렇게 클 줄 모르고 아무것도 안 먹고 물도 안 샀는데, 아, 생각보다 힘든 곳이었구만. 제가 처음에 이 섬을 올 때 생각한 거는 섬이니까 바다 해변에서 누워서 여유를 좀 즐기면서 사람들 수영하고 그런 거 상상하고 왔습니다. 근데 지금 등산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와, 아유, 드디어 다 올라왔습니다. 아, 전망은 좋군. 멀리. 와우. 약간 진짜 막 그 밀림? 숲 같은 느낌이 진짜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온 김에 저 안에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무서운데? 오, 왜 이렇게 깜깜해? 뭐야? 아, 오! 이게 사람이 한 명도 없으니까 좀 무서운 것 같아요.
자, 우와, 와, 이런 view. 저기가 마을. 저기서 제가 건너왔죠? 무서워서 후다닥 내려오고, 그러니까 이제 조금 내리막길이 나왔어요. 여러분 꼭 오실 때 뭘 가져오셔야 돼요. 뭐 먹을 걸 가져오시던지 아니면 밥을 좀 먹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두 갈래 길인데 어디로 가야 되지? 일단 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아무리 봐도 여기 아닌 것 같은데. 일단 바다를 가려면 밑으로 내려가야 되잖아요, 맞죠? 그럼 저는 다시 돌아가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오케이, 일로 왔습니다. 어허, 여기가 맞는 것 같아. 여기에 16번이라고 써 있어야 돼. 좋아. <laughs> 아, 사람이 없고, 아, 수영은 또 글렀네요. 근데 물이 되게 깨끗해. 아, 양말 다 젖었어. 에헤이. 아, 수온 체크. 우이, 차갑다. 제가 볼 때는 입수하면 감기 걸립니다. 그래도 하고 싶어요. 물이 너무 깨끗해갖고. 아, 딱 여기서 놀고 싶다. 저는 여기서 만족할 수 없으니 사해 바다까지 가보겠습니다. 6번을 찾아서. 완전 반대였는데 어차피 2시 34분이거든요. 출발하는 거는 매 정각마다 있고, 매시 여기서 나가는 거는 12시 15분, 1시 15분, 3시 15분 이렇게 4시 15분 걸 탈 거라 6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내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까지 가면 돼. 오케이. 아, 내 걷는 길이 진짜 예쁘다. 걸을만 합니다. 근데 진짜. 이거 좀 보세요. 여기 여름에 오면은 분명히 이런 데 사람들 막 다이빙하고 놀 텐데. 아, 너무 아쉽다 진짜. 혹시나 제가 또 오게 된다면 무조건 6월달, 7월달에 발칸반도 여행 한번 다시 오겠습니다. 네, 처음으로 왔습니다. 뭐라도 먹고 싶다 진짜. 아, 샌드위치 햄 치즈가 13유로라고?
이거 너무 비싼데? 그래, 참자, 참자. 참고 저기 가서 먹자. 아, 저 샌드위치를 도저히 10,000원 넘게 주고 먹지 못하겠어요. 아까 그 샌드위치가 13유로라 했나? 아, 절대 안 되지. 사에 왔습니다. 이쁘다. 물놀이 하는 사람 없겠지? 아, 여기가 수영 스팟이네. 엄청 예쁩니다. 야, 오, 저 뭐 하는 거야, 저게? <laughs> 신기한 친구구만. 야, 야, 비켜. 야, 임마, 비켜. 나 저기 가볼 거야. 자. 와, 이런 곳입니다. 와, 여기 진짜 여기서 수영하면 너무 좋겠다. 아, 진짜 예쁜데? 그래서 저는 이제 뭐 할까 하다가 그냥 돌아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아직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일단 배도 너무 고프고, 지금 3시인데 제가 진짜 아침에 8시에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. 더 이상 4시 15분까지 기다리기엔 딱히 할 것도 없고 그냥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돌아가서 밥 먹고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겠어요. 아, 여기 다 줄이야? 탈 수 있겠지? 뭐 아까도 서서 왔는데 지금도 서서 가죠 뭐. 태워만 준다면. 잘 있어라. 왔다 왔다. 배 왔습니다. 바람이 좀 더 많이 불어요 이제. 아, 이제 도착했습니다. 아, 피곤해. 일단 밥을 뭐 먹지? 또 햄버거, 피자, 파스타 이거밖에 없을 텐데. 이제 또 바람이 꽤나 강력하게 불고 있어요. 빨리 갔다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, 아까 전에 제가 너무 급하게 막 가느라 가격 설명을 아마 안 한 것 같아요. 티켓 가격은 27유로입니다. 27유로 왕복. 네, 그렇게 엄청 싼 가격은 아닌데 그래도 한 번쯤은 꼭 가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다 너무 비싸고 별로 그 돈 주고 이렇게 먹고 싶은 생각이 전혀 안 들어서 대충 먹으려고요. 그냥 숙소 가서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보와 다르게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로크룸섬을 다녀왔고요. 아, 진짜 생각보다 엄청 좋았어요. 네, 성수기 때 가면은 진짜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, 두브로브니크 오시면 꼭 한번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
Rock-a-bye baby on the treetop. When the wind blows, the cradle will rock. When the bough breaks, the cradle will fall. But mother will catch you, cradle and all.